관심 있는 남자 앞에서 말투나 행동이 어떻게 달라지는 편이에요?
네. 말을 잘 못해요. 관심 있는 분들한테 제 얘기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처음엔 낯 가리다가 약간 애교 섞인 말투 이런. 25살이고요. 지상직 하고 있어요. 공항 지상직.
아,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예쁘게 생긴, 조금 예쁘게 <laughs> 생긴, 좀 하얗고 입술 예쁘고 사람.
예쁘게 생긴 분. 아, 나는 연애할 때 이런 거 좀 잘해준다.
연락은 잘 하는 편이고 맞춰주려고 노력은 하는
맞추려고 노력한다. 그럼 외모 중에 가장 자신 있는 한 가지가 뭐예요?
딱히 없는데 입술?
에? 거짓말. 피부가, 아, 입술이 예쁘다.
보조개? <laughs> 이 정도?
보조개, 오!
그 정도?
보조개가 매력적이세요. 관심 있는 남자 앞에서 말투나 행동 어떻게 달라져요?
처음엔 낯 가리다가 오히려 말을 못하는 것 같아요.
아, 관심 있으면 오히려 더 말 못하게 되는.
말을 잘 못하고.
SNS나 카톡에서는 어떻게 해요?
이모티콘 좋아해가지고
나만의 flirting 방법이 있다면?
주위에 많이 간다?
그게 끝?
아마도?
MBTI 어떻게 돼요?
ISFP.
반대로 관심 없는 남자한테 연락이 와요. 그럼 어떻게 반응해요?
안 읽거나 읽씹하고.
관심이 없는 남자지만 이런 모습에 좀 호감이 갔던 적이 있다.
잘 챙겨주고 저한테 계속 호감 보이면 계속 보여주면 싫어해도
호감을 계속 보이면, 계속 보여주면. 직진하는 남자 vs 천천히 다가오는 남자.
천천히 다가오는 걸 좋아하는데 막상 만나는 사람들은 그냥 직진해서 바로.
직진하더라고. 본인도 모르게 본인이 끌리는 스타일이구나.
네.
저는 32살 임상병리사입니다.
저 35살 똑같이 임상병의사.
연애 중이세요?
아니요.
연애 안 하고 있어요?
네네.
연애 안 한 지 얼마나 됐어요?
7개월?
저도 연애 안 하고 있고 좀 오래됐어요, 저는. 일단 5년 이상 됐어요.
5년 이상이요?
<laughs>
<laughs>
뭐 이런 썸도 없었어요?
굳이 그런 걸 만들지는 않는 편인 것 같아요.
네.
MBTI가 혹시 어떻게 돼요?
저 ESFJ예요.
ISTJ.
P라고 하기
<laughs> P와 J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네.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외적으로는 키가 좀 컸으면 좋겠고 75 이상?
어느 정도?
내적은 좀 다정한 사람? 근데 그게 약간 요즘엔 다정도 좀 그런 거라고 하잖아요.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
지능이다?
네네네네네.
저도 키 큰 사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도 참한 사람이 좋기는 한데 딴 거보다 저는 저랑 약간 티키타카가 잘 되는 사람.
키가 몇이에요?
저요? 저 68. 네.
키 얼마 정도 되는 남자 만나고 싶어요?
그 저보다 한 10cm는 컸으면 좋겠는데 예, 이상.
10cm는 큰.
네.
나는 연애할 때 이런 걸 좀 잘해주는 여자다. 기억을 한번 되살려서.
<laughs>
아, 저는 뭘 해도 그냥 다 좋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사람이 1순위가 돼요?
네, 영순이가 되죠. 네.
0순위가 된다.
저는 잘 들어줘요, 그냥. 그거 말고 뭐가 있나?
기억나죠? 5년 전에.
<laughs> 네.
그때는 그랬다.
네, 그때는 그랬다.
<laughs>
<laughs>
외모 중에 가장 자신 있는 한 가지가 뭐예요?
아, 좀 잘 웃어가지고 웃는 얼굴.
웃는 얼굴.
네.
키?
키? 관심 있는 남자 앞에서 말투나 행동이 달라지나요?
전 관심 없는 분들한테 제 얘기를 되게 잘하고 관심 있는 분들한테 제 얘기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별반 차이가 없기는 한 것 같아요. 그냥 제 성격 그대로? 예, 예.
아, 관심 있거나 없거나?
예, 있거나 없거나 그냥 좀 한결같아요.
그러면 관심 있는 사람이 자기를 좋아한다는 걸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럼 남자친구가 그럼 서운해 할 때도 있겠네요.
서운해
했던 적이 있구나.
<laughs>
오케이. 그럼 SNS나 카톡에서는 말투 어떻게 하는 편이에요?
나 여기 왔는댕 막 이런 거? 네, 그런 이응, 네네네네.
이응을 많이 붙여요?
그 느낌표 이런 거 많이 그런 것 같아요.
관심 없는 사람한테 안 쓰고 잘?
네.
똑같아요. <laughs>
아이, 거짓말 치지 말고요.
진짜 똑같아요. 아, 조금 더 연락을 자주 한다?
별로 차이가
말투는 변함이 없고 그냥 연락 횟수 빈도가
그동안.
에, 에, 에.
좀 늘어난다?
기억이 나시죠?
아이, 그러요.
그럼 나만의 flirting 방법이 있다면?
좀 쳐다보는 것 같아요.
계속 쳐다보기, 빤히.
빤히.
<laughs> 궁금하긴 하다.
궁금하대요.
<laughs> Flirting?
Flirting 방법.
아,
5년 전에 했었던 걸 기억해봐요.
그게 잘 웃으려고 노력을 한다.
아니, 지금 잘 웃으시는데 되게 flirting이에요 혹시?
어떻게 flirting 해드려요?
반대로 관심 없는 남자에게 연락이 와요.
네.
어떻게 반응해요?
안 해요, 답장을.
답장 안 한다?
네, 네.
저도 아예 답장 안 해요.
답장 안 해요?
네.
저 호텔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28살입니다.
연애 중이세요?
아니요, 안 하고 있습니다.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제가 키가 큰 편이어서 키가 저보다는 컸으면 좋겠고 깔끔하게 생기신 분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키가 어떻게 돼요?
아, 저 170입니다. 네.
오, MBTI는 어떻게 돼요?
저 INTJ요.
INTJ. 최소 허용 키가 몇 센치예요?
저보다 크면 되는데 그래도 바람이면 175 이상이었으면 좋겠다.
아, 나는 연애할 때 이런 걸 좀 잘해주는 여자다.
연락은 가장 기본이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거는 걱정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연락으로 걱정시킬 일은 없다.
네. 네.
술자리에 가든.
그쵸. <laughs>
본인의 외모 중 가장 자신 있는 한 가지가 뭐예요?
그래도 깔끔한 인상?
깔끔한 인상?
네.
아, 처음 봤을 때 관심 있는 남자 앞에서 말투나 행동이 어떻게 달라지는 편이에요?
<laughs> 네. 네. 말을 잘 못해요. 좀 약간 뚜닥뚜닥거린다고 해야 되나?
아, 뚝딱뚝딱 뚝딱뚝딱 거릴 때는 관심 있는 남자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네요, 주변에.
약간 뚝딱이, 네. 맞죠. 네.
SNS나 카톡에서는 어떻게 달라져요?
편하게 다가가야지 그분 입장에서는 재밌고 좋을 텐데 제가 그러질 못하니까 오히려 좀 딱딱하게 나가는 것 같고 그래서 좀, 네.
아, 카톡이나 SNS도요? 관심 있어도?
근데 그렇죠. 관심이 있으니까 오히려 더 생각을 하고 보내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 오히려 막 용 이런 것도 잘 안 쓰고.
그렇죠. 예, 좀
나만의 flirting 방법이 있다면?
쳐다보는 거?
쳐다보는 거.
네.
아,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요?
원래는 좀 잘 못 보는데 한번 딱 이제 자신감을 가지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쳐다보는.
오. <laughs> 반대로 그러면 관심 없는 남자에게는 어떻게 행동해요?
<laughs> 네. 네. 더 편하게 그냥 친구처럼 하는 것 같아요.
딱히 관심 없는 남자지만 이런 행동을 하면 좀 호감일 것 같다.
티키타카가 좀 잘 되면 재밌더라고요. 그 유머 코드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22살이고 지금 휴학생입니다.
22살이고 직장인이에요.
MBTI가 어떻게 돼요?
ESTP요.
ESFP?
연애 중이세요?
아니요.
연애 중이에요.
오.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생각 있고 그냥 내향적으로 지적인.
책 많이 읽고 이런 사람?
네.
재밌고 유머 코드 잘 맞고 <clears throat> 예의 있고 예요 예.
나는 연애할 때 이런 거 하나는 잘해주는 여자다.
배려?
예를 들어 어떤 배려 잘해줘요?
연락 안 돼도 믿을 수 있고 그런 배려.
군대 기다리기? <laughs>
인정. 그건 인정. 본인의 외모 중 가장 자신 있는 한 가지가 뭐예요?
눈, 네.
눈이 예쁘다.
잘 웃는다.
관심 있는 남자 앞에서 말투나 행동이 어떻게 달라지는 편이에요?
아예 말이 없어지는.
아예 말이 없어져요?
네.
그럼 그분은 관심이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건 약간 연락 쪽으로.
연락 쪽으로 넘어가요?
네, 네.
실제로는 말이 없고 SNS나 카톡에서는 어떻게 달라져요?
네. 뭔가 더 말이 많은 것 같아요. 약간 애교 섞인 말투 이런 뭐뭐 한당 막 이런 느낌.
관심 있는 남자한테는 그렇게 해요?
네.
저는
워낙 애교가 많아가지고 이 친구는.
그냥 그 사람이랑만 연락을 해요. 네.
나만의 flirting 방법이 있어요?
은근 웃어주기?
은근 웃어주기? 지금이에요?
네? 아, <laughs> 모르겠어요.
관심이 없는 남자지만 이런 행동을 하면 좀 호감이 갈 것 같다.
딱 교실 갔는데 막 앞에 앉았는데 어깨 좀 넓은 그런 모습.
마음에 안 들던 사람도 호감이 가요? 그럼 키 vs 어깨.
전 어깨.
어깨.
네.
매너? 소심하면 매너? 문 잡아주고 차 여기 있는데 막 이렇게 해주고 몸에서 나오는 매너 같은 거.
본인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해요?
저 게임 잘하는 거?
게임 잘해요?
네.
뭘 잘해요, 게임?
카운터 스트라이크 2랑 총 쏘는 게임.
네? 재밌는 거?